무서운이야기 후지산 비디오. 2012년 모월 모일 누군가의 수기에서 발췌. 이번 이야기는 내가 TV 프로그램 제작 회사에서 일할 당시의 일이다. 당시 회사는 일이 없어 자금적으로 매우 어려운 사정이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장님이 사원을 걸고 투자한 회사가 도산을 해서 우리 회사도 거의 유지하기 힘들게 됐었다. 2개월간 단 하나의 일도 회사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러던 중 다행히 영업부에서 후지산 관측이라는 일을 겨우겨우 따왔다고 했다. 보통 이런 관측 작업은 돈을 주고 전문가를 고용해서 데려가야 하고 장비 등을 산에 가지고 올라가야 하는 등 제한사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같은 영세 제작회사에서는 수주받지 않는다. 하지만 현금이 너무 절실했던 우리 회사로서는 앞뒤 가리지 않고 계약을 했다. 우리 모두 회사가 도산하지 않기 위해 필사적이었으니까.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후지산의 깊은 곳에서 2주일 동안 기후 및 환경을 촬영해 오는 것이었는데 다행히 인원이 많이 필요한 큰 프로젝트는 아니었다. 오지인데다가 겨울과 봄 사이에 후지산의 변덕스러운 기후가 걱정이었지만 촬영팀의 마스오카 씨와 야마다 씨가 대학 시절에 산악부였고 겨울에 알프스 등반도 해본 적이 있다며 이번 일에 나섰다. 촬영팀에선 베테랑이고 지금까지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이 잘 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내심 그들이 나서준 것이 너무 고마워서 일을 진행시켜 주었다. 작업 당일 도쿄 지사에서 아침 일찍 야마나시현 후지산 소재지로 출발하는 두 사람을 배웅했다. 하지만 그들이 산에 들어간 지 정확히 9시간 만에 후지산의 날씨는 날씨라는 것이 어디까지 안 좋아질 수 있는 것인지를 보여주겠다는 듯이 악화됐다. 기상 악화로 인해 마스오카 씨들과 연락이 끊기게 되었고 우리는 일단 산악구조대 측에서 신고를 했다. 일주일이 지나고 돌아와야 할 날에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아 회사는 본격적으로 경찰에 연락을 하고 우리 사원들도 야마나시 현 현지에 가서 수색 작업에 동참을 했다. 그러던 중 도쿄 사무실에서 마스오카 씨가 홀연히 회사로 돌아왔다는 연락이 왔다. 그때 사무실에 있던 직원의 말에 따르면 입고 갔던 복장 그대로 돌아왔고 가벼운 동상 외에는 외상이 없었지만 허공만 바라보고는 묻는 말에 대답하지 않는 등 상태가 좋지 않았다.
그래서 더 이상 아무것도 묻지 않고 바로 구급차를 불러서 병원에 데려가기로 했다. 나를 포함해 수색 작업을 하던 나머지 직원들도 모두 병원으로 달려갔고, 병원에는 동상 때문인지 창백하고 몇 살은 늙어 보이는 마스오카 씨가 침대에 누워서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다. 왜 혼자만 돌아왔을까? 우리가 묻는 아무런 질문에도 대답하지 않던 마스오카는 누군가가 질문한 야마다 어디에 있냐는 질문에 갑자기 눈을 뒤집고 침을 흘리며 심하게 발작을 일으켰다. 마스오카 씨는 곧바로 응급치료에 들어갔으며 병원 측에서도 환자가 안정을 취해야 한다며 우리를 돌려보냈다. 그때 회사에 남아있던 직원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모두가 이것을 꼭 봐야겠다며 회사에 돌아가자 남아있던 직원이 구급차에 실려가기 전 벗겨둔 마스오카 씨의 점퍼 주머니에서 찾았다며 휴대용 비디오 촬영기의 테이프를 꺼냈다. 우리 모두가 본 테이프의 내용은 이랬다. 어두운 곳에 적외선 촬영으로 자신이 찍은 듯한 마스오카 씨의 얼굴이 비춰진 녹색 화면이었다. 예, 전화 이틀째입니다. 첫날부터 기상이 악화되어 우리는 전환했습니다. 이곳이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산속의 작은 산장입니다. 그리고 잠깐 동안 화면이 깜깜해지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렸다. 야마다가 죽었습니다. 얕은 절벽에 굴렀지만 목을 심하게 다쳐 죽었습니다. 시신을 수습해서 묻었습니다. 이후의 영상에서는 심한 노이즈 때문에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야마다의 시신을 이 산장의 바깥에 묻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항상 야마다의 시신이 제 옆에 있습니다. 전환한 지 며칠째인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계속 야마다의 시신을 밖에 묻어주고 있지만 아직도 잠에서 깨면 야마다의 시신이 제 옆에 누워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촬영하려고 생각했는지 그 산장 구석에 카메라를 켠 채로 놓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카메라에 나온 충격적인 장면에 얼어붙었다. 마스오카 씨가 잠에 들고 정확히 2시간 후 그는 잠든 채로 밖으로 나가서 야마다 씨의 시신을 파내서 질질 끌고 들어와 그 옆에 누워서 계속 잠을 잤다. 몇 시간 후에 잠에서 깬 그는 미친듯이 괴성을 지르며 야전삽으로 야마다 씨의 시신을 찍어대기 시작했다. 마스오카 씨는 지금도 정신분열증으로 치료를 받고 있다.